개항 이후 근대적 자본주의 경제체제에 어쩔 수 없이 편입된 조선은 조약의 체결 과정에서 경제적 이권을 하나씩 잃어가게 되었습니다. 특히 아관파천 이후 제국주의 열강은 본격적으로 조선의 이권을 침탈하였습니다. 열강은 왕실을 보호해주겠다며 접근하였고 고종도 열강의 보호를 기대하며 이권을 차례로 넘겨준 것이죠. 오늘은 이에 대한 우리 민족의 대응을 경제적 구국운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주요 사건들을 살펴보면 함경도, 황해도 방곡령 사건, 조선은행의 설립, 황국중앙총상회의 조직, 보안회의 활동, 국채보상운동의 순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세의 경제 침투에 한국인들은 어떻게 대응하였을까? 국채보상운동이 일어난 까닭은 무엇일까? 두 가지 질문을 중심으로 경제적 구국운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상인의 내지 통상이 허용되면서 개항장 객주 등 중간 상인과 한성의 시전 상인이 큰 타격을 입었다. 이에 조선의 상인들은 자본을 모아 대동상회, 장통상회 등 상회사를 세워 외국 상인과 경쟁하였다. 서울의 시전 상인들은 철시운동을 벌여 외국 상인의 철수를 요구하였으며 황국중앙총상회를 조직하여 상권을 보호하고 외국 상인의 불법 행위를 막으려 하였다. 또한 경강상인은 일본의 세곡 운반 독점에 맞서 증기선을 구입하였다. 철도, 선박, 섬유 등의 분야에서도 국내 자본을 바탕으로 한 회사들이 설립되었다. 한편 일본 금융기관의 진출에 맞서 최초의 근대적 은행인 조선은행을 시작으로 한성은행, 대한천일은행 등이 설립되었다. 대한제국도 중앙은행을 세워 열강의 금융 침탈을 막고 화폐 제도를 근대화하려 하였으나 일본의 방해로 실패하였다. 일본과 제국주의 열강의 경제적 침략에 맞선 경제적 구국운동이 전국적으로 전개되었다. 개항 이후 일본이 조선에서 많은 양의 곡물을 수입해가면서 국내 곡식 가격이 올랐다. 특히 흉년에는 국내 곡식 가격이 폭등하고 식량 사정이 악화되었다. 이에 지방관들은 조일통상 장정에 따라 방곡령을 내려 곡식의 유출을 막으려 하였다. 함경도와 황해도에서 실시된 방곡령은 조선과 일본 사이에 외교 문제로 번지기도 하였다. 일본은 조일통상 장정의 규정보다 방곡령의 통보가 늦었다는 구실로 조선 정부를 압박하여 방곡령을 철회시키고 오히려 배상금까지 받아냈다. 아관 파천 이후 독립협회는 열강의 이권 침탈에 맞서 만민공동회를 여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이권 수호 운동을 전개하였다. 그 결과 한러은행을 폐쇄하고 러시아의 저령도 조차 요구를 저지하였다. 또한 프랑스, 독일의 광산 채굴권 요구도 저지하였다. 한편 러일 전쟁 중에 일본이 황무지 개간권을 요구하자 보안회가 조직되어 이를 철회시켰다.
을사늑약 이후 일본은 대한제국을 식민지로 만들기 위한 정책을 펼쳤다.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비용은 일본에서 차관을 들여와 충당하였다. 그 결과 1907년에는 대한제국이 일본에 진 빚이 대한제국의 1년 예산과 맞먹는 수준까지 늘어났다. 이에 대구에서 김광재, 서상돈 등을 중심으로 나랏빚을 갚아 국권을 지키자는 국채보상운동이 일어났다. 국채보상운동은 국채보상기성회가 세워지고 애국계몽운동단체, 대한매일신보 등 언론사가 후원하면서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통감부는 국채보상운동을 일본에 대항하는 것으로 여겼다. 이에 모금에 앞장선 대한매일신보의 양기탁에게 횡령 혐의를 씌워 구속하는 등 탄압하였다. 그 결과 국채보상운동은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중단되었다. 국채보상운동은 지식인과 상인뿐 아니라 고종에서부터 당시 사회적으로 차별받던 백정까지 참여한 범국민적인 운동이었다. 특히 여성의 참여가 활발하여 각지에서 부인회가 결성되었고 기생들도 적극적으로 동참하였다. 한편 관련 기록물은 2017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다.